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중국 대표팀이 지난 AFC 아시안컵에서 무득점 무승으로 탈락하는 최악의 졸전을 펼치면서 실망스럽게 대회를 마무리했고, 이어진 2026 북중미 월드컵 2차 예선에서도 벌써부터 탈락의 위기에 빠지면서 많은 팬들을 계속해서 실망시키고 있는데, 중국 대표팀은 어제 있었던 태국 대표팀과의 홈 경기에서도 실망스러운 무승부를 거두면서 정말로 탈락 위기 상황에 몰리게 되었고, 이에 많은 중국 언론들과 팬들이 중국 대표팀에 대한 맹비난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난 2023 AFC 아시안컵에서 중국 대표팀은 카타르, 타지키스탄, 레바논이라는 충분히 해볼만한 조편성을 받으면서 기대감 넘치게 대회를 시작했었지만, 중국 대표팀은 아시안컵 출전 자체를 처음 하는 최약체 팀 타지키스탄 대표팀에게 완전히 밀리는 경기를 펼치면서 실망스러운 0대0 무승부를 거뒀었고, 레바논 대표팀과의 2차전에서는 우레이 선수가 그야말로 최악의 결정력을 보이면서 0대0 무승부, 3차전 카타르 대표팀과의 경기에서는 카타르가 2군급 로테이션 멤버를 끌고 나왔음에도 경기력적으로 처참하게 발리면서 0대1로 패배, 이 대회에서 2포트에 포함이 됐음에도 단 한 골도 넣지 못하고 단 한 번도 못 이기는 최악의 성적을 거두면서 치욕적인 탈락을 당했었는데요. 물론 중국 대표팀의 전력이 아시아에서도 그리 강한 전력으로 평가받는 팀은 아니긴 하지만 지난 두 대회 연속 8강에는 올라왔던 팀이기 때문에 이번 대회 중국 대표팀의 부진은 그야말로 충격적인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중국 대표팀은 아시안컵에서의 최악의 부진을 거둔 얀코비치 감독을 대회 직후 경질하는 결정을 내렸고, 얀코비치 감독의 후임으로 오만 대표팀과 이란 대표팀 등 중동에서 상당한 경력을 쌓았던 이반코비치 감독을 선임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대표팀은 최약체 싱가포르 대표팀 원정에서 2대2로 비기는 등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결과를 받으면서 쓸데없이 승점을 낭비했고, 2승 1무 1패 조 2위 자리에 위치해 있는 상황에서 태국 대표팀을 어제 만나게 됐었는데요. 중국 대표팀으로서는 마지막 라운드에서 한국 대표팀을 상대하게 되고, 태국 대표팀은 최약체 싱가포르 대표팀을 홈에서 상대해야 하기 때문에 중국 대표팀으로서는 이번 태국과의 맞대결에서 반드시 승리를 해야만 3차 예선에 진출할 길이 열릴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경기였고, 워낙에 중요한 경기인 만큼 중국 대표팀은 알란 까르발류, 페르난지뉴 같은 브라질 출신의 귀화 선수들까지 대거 투입하면서 이번 경기 승리를 노렸지만, 충격적이게도 중국 대표팀은 태국과의 어제 경기에서 자신들의 홈에서 펼쳐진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1대1로 간신히 비기는 좋지 못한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중국으로서는 마지막 남은 상대인 대한민국 대표팀이 싱가포르 대표팀을 7대0으로 박살낼 정도로 정말 압도적인 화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실상 남은 경기 패배가 유력한 상황이고, 반대로 태국으로서는 싱가포르전 승리 가능성이 높은 만큼 중국 대표팀은 월드컵 예선 탈락 위기에 몰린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중국 현지 매체에서는 탈락 위기에 몰린 중국 대표팀에 대해 벌써부터 감독 경질에 대한 이야기까지 꺼내들면서 맹비난을 날렸습니다. 6월 7일 생방송 월드컵 2차 예선 5차전에서 중국 대표팀은 홈에서 태국과 1대1 무승부를 거두며 조기 진출에 실패했다. 천진일보는 이반코비치 감독이 3차 예선에 진출하지 못한다면 코치를 계속하는 것도 의미가 없을 것이라고 분석했다. 이번 대회 이후 중국 대표팀은 승점 8점을 쌓아 태국 대표팀에게 승점 3점 차로 앞서 있다. 최종전에서는 중국 대표팀이 한국 대표팀과 원정 경기를 치르고 태국 대표팀은 이미 탈락한 싱가포르 대표팀과 홈에서 맞붙게 된다.
경기 규칙에 따르면 두 팀의 승점이 같을 경우 골 득실차를 먼저 비교한다. 현재 중국 대표팀의 골 득실차는 1골, 태국 대표팀의 골 득실차는 마이너스 2골이다. 태국 대표팀은 싱가포르 대표팀을 이길 가능성이 높다. 중국 대표팀은 한국 대표팀에게 승점을 따내야 하는 혹독한 시험대에 직면해 있다. 올해 2월 말 이반코비치 감독은 얀코비치 감독의 후임으로 중국 대표팀의 새로운 감독으로 선임됐다. 팀 성적을 보면 1승 2무를 기록하며 무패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하지만 경기 진행 방식으로 볼 때 중국 대표팀은 태국, 싱가포르 대표팀에 비해 우위가 없으며 수비형 미드필더 1인 구성으로 인해 수비 라인에 허점이 가득하다. 3차 예선 진출에 실패하면 중국 대표팀은 향후 몇 년간 메이저 대회에 출전하지 못하게 돼 이반코비치 감독이 계속해서 코치를 하는 것도 크게 의미가 없게 된다. 중국 대표팀은 월드컵 2차 예선 최종전에서 한국 대표팀과 원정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 우리가 복귀할 수는 있지만 중국이 한국을 상대로 승점을 얻기 위해서는 아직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라면서 중국의 천진일보에서는 아시안컵 직후 선임돼서 이제 겨우 3경기 4개월밖에 안 된 이반코비치 감독의 경질에 대한 이야기도 거론을 했습니다. 물론 중국 대표팀이 아시안컵 당시 얀코비치 감독 체제에서 무득점, 무승 탈락으로 엄청난 부진을 겪은 것도 맞고 이러한 하락세 분위기를 이반코비치 신임 감독 체제에서 도무지 바꾸지 못하고 있는 것도 맞지만 아무리 그래도 벌써부터 이반코비치 감독에 대한 경질 이야기까지 한다는 것은 너무나도 가혹한 처사가 아닐까 싶은데 많은 중국 축구 팬들은 중국 매체의 보도에 대해 엄청난 분노를 드러냈습니다. 중국 대표팀의 존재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 이것이 중국 대표팀의 수준이다. 솔직히 말해서 이건 전혀 코치의 문제가 아니다. 중국 대표팀의 어떤 코치가 여기에 와도 그는 그것을 고칠 수 없다. 매년마다 팀의 나이 많은 멤버들이 모두 은퇴하면 알게 될 것이다. 결론은 더 떨어질 것이다. 그것은 사실이다. 청소년 대표팀만 봐도 알 수 있다. 코치가 누구인지는 중요하지 않다. 이 돼지들은 마을 슈퍼팀과 함께 플레이할 수도 있다. 다시 말하지만 중국 대표팀의 근본적인 문제는 코치가 아니다. 앞으로는 국가대표를 구성하지 말고 자신들만의 리그를 갖는 것도 좋고 정 안되면 우리끼리 월드컵을 하자. 이제 중국 대표팀은 더 이상 감독을 선임하지 말고 언론에서 대표를 선임해 팀을 이끌자. 우리의 전력 수준은 좋지 않지만 태국을 상대로 확실히 이길 수 있다. 이번 경기는 전적으로 코칭 문제다. 등등 많은 중국 축구 팬들이 태국과의 경기 후 감독에게 비난이 쏟아지자 감독 문제가 아닌 중국 축구의 근본적인 실력이 문제라면서 중국 언론을 맹비난했습니다. 중국 대표팀으로서는 마지막 경기가 가장 강한 팀인 대한민국 대표팀의 홈에서 열리는 경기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경기에서는 비기는 것조차도 기대하기가 어렵고 반대로 태국은 마지막 경기 상대가 최약체 싱가포르 대표팀을 그것도 홈에서 상대하기 때문에 중국으로서는 정말 엄청난 위기에 빠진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과연 중국과 태국 중 어떤 나라가 월드컵 3차 예선으로 진출하게 될지 다음 라운드 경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